공원화로 변하면서 양쪽 길이 오갈 수가 있게끔 변했고, 이런 연트럴파크가 지금 또 서울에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경원선 일대 구간이 더 수익성으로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도 지역은 어디가 먼저 개발이 되냐? 우리가 봤을 때는 이쪽으로 지금 투자의 방향을 세우는 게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환입니다. 네, 얼마 전에 국토교통부에서 역대급 개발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개발 계획이냐? 바로 철도 지하 사업에 관련해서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고 조만간 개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거에 맞춰서 투자자분들은 역대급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정말 소액으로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요번에 잡으실 수가 있겠는데요. 철도 지하 사업이 어떤 개발 사업이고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때 얼마만큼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지 오늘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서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어떤 것을 먼저 보여드릴 거냐? 바로 이겁니다. 제2의 연트럴파크가 탄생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트럴파크 뭐 다들 아실 겁니다. 마포에 있는 경의선 숲길이 이제 연트럴파크로 유명하죠. 그 전까지는 지상철도였다가 이것이 지하화되고 그 위로는 공원이 형성이 되면서 뉴욕 센트럴파크처럼 이 경의선 숲길이 연트럴파크처럼 변했다라고 해서 연트럴파크라고 불리고 있죠. 제2의 연트럴파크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14년 전에 연트럴파크 개발되기 이전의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오른쪽 부분에 동그랗게 빨간색 테두리 안으로 이렇게 펜슬이 쳐져 있는 구간이 바로 지상철도가 다니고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오른쪽 화면으로 봤을 때 다양한 이제 상가들이라든가 연립 다가구 주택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상철도가 다닐 때 소음이라든가 아니면 공해라든가 상당히 심각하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지가 자체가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시끄럽고 그 다음에 상가 자체가 운영이 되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지하로 바뀌고 이 위가 공원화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쪽 지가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지가가 폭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 화면에 또 나오죠. 지금 현재 연트럴파크 모습이라고 해서 똑같은 화면을 통해서 빨간색 테두리 안에 이렇게 바뀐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맨 오른쪽 아랫부분에 지금 road view 화면이 나와 있죠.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곳을 보고 있습니다. 14년 전에 지금 보더라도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곳을 보고 있죠. 똑같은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개발이 된 겁니다. 지금 뒤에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이 건물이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중간에 14년 전에도 건물이 보이시죠?
똑같은 곳에서 촬영한 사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과 지금 왼쪽의 화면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죠. 그쵸? 지금 보시면은 공원화로 변하면서 양쪽 길이 오갈 수가 있게끔 변했고, 상가들이 활성화되면서 유동인구가 그만큼 확실하게 늘어나면서 이 주변의 지가 자체가 정말 등을 넘어서 폭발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연트럴파크가 지금 또 서울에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죠? 바로 투자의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경우는 빨리 임장 활동을 이제 권해드리고요. 오늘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첫 번째로 국토부에서 대놓고 이제 찍고 작정하고 개발시키는 역사가 어디인지 제가 첫 번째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 봤을 때 27년 착공이 이제 스타트가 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많은 역사 중에서도 선도 사업 지구가 이제 선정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선도 사업 지구가 어디가 먼저 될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투자 포인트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에서 이제 국토부에서 작정하고 개발시키는 사업 보도 자료가 발표가 됐습니다. 10월 말쯤에 발표한 이제 보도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보도 자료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길이 68km 제2의 연트럴파크 생긴다. 서울시 지상철도 전 구간이죠. 지하화 본격 추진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지상철도 같은 경우는 서울시에서 10년 전에도 추진했던 사업입니다. 하지만 요번에 본격화해서 법이 개정되면서 본격적으로 개발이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서울시 철도 지하화 통합 개발 추진 계획 발표했고요. 국토부에서 전 구간 선도 사업지구로 제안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총 67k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서빙고역 중심으로 경부선 34.7km, 경원선 이제 32.9km, 총 6개의 노선에 39개의 역사가 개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39개의 역사가 한꺼번에 선도 사업지구로 개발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중에서 선도 사업지구로 정해서 따로 개발이 될 수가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후반부에 어떤 지역이 어떤 역사가 먼저 개발이 될 수가 있는 선도 사업지구가 될 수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선로 부지는 대규모 녹지 네트워크, 역사 부지는 입체적 복합 개발지로 경제적 코어로 조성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철도 지하 사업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만큼 주변에 땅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아니면 건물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의 경우도 땅값 자체가 크게 상승이 될 여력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원하시고요. 우리는 이렇게 먼 발치에서 쳐다만 볼 것이 아니라 직접 뛰어들어서 어떤 지역이 선도 사업지구로 개발이 될 수가 있는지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서울시가 지상철도를 전 구간 지하화하기 위해서는 법이 개정이 되어야 되는데요. 법 개정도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철도 지하 및 철도 부지 통합 개발에 대한 특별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행 자체가 25년도 1월 31일 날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24년도 1월 30일이죠. 제정이 됐고 시행 자체는 25년도 1월 31일, 이제 내년 2월 달이면은 이 법이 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목적 자체를 좀 크게 이제 띄워서 보게 되면은 이 법은 철도를 지하화하고 철도 주변의 지역을 효과적으로 개발하여 철도 시설 및 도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특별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 지역 자체를 철도 지하화함으로써 이 위에는 공원 및 복합 개발을 통해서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가 있는 복합 단지로 개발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에서 발표한 보도 자료를 보게 되면은 지금 첫 번째로 봤을 때 올해 연말까지 선도지구를 결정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이면은 솔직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선도지구가 결정이 되면은 지가는 어떻게 되겠죠? 먼저 개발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지가 자체가 주변으로 굉장히 폭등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빨리 움직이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상업지 및 준주거 지역으로 용도 지역으로 이제 종상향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종상향을 통해서 업무 및 상업시설, 그 다음에 문화, 주거시설 등으로 복합 개발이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봤을 때 개발 완료 시 주변 지가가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례가 있죠. 바로 경의선 숲길이 개발이 되면서 주변 지가가 몇 배가 뛰었을까요? 바로 10배가 뛰었습니다. 10배가 뛴 만큼 거기에 갖고 있던 건물주라든가 아니면 투자를 미리 하셨던 분들의 경우는 폭발적인 시세 상승을 통해서 큰 자산가가 되셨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의 계획 빨리 세우시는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27년 착공 스타트가 되고 선도 사업지구 선정되는 지역 어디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상철도 이제 사업 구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 경원선 일대 구간, 그 다음에 이제 경부선 일대 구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인 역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경원선 일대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창동역, 광운대역, 청량리역, 왕십리역, 그 다음에 용산역으로 해서 경원선 일대 구간이 나와 있습니다. 개발 이익 자체가 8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 이제 개발 이익으로 잡혀 있죠. 이게 예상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경부선 일대 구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개발 이익 자체가 지금 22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왜 22조가 나왔을까요? 지금 경원선 일대 구간보다 경부선 일대 구간 자체의 개발 이익이 훨씬 더 크죠. 보시게 되면은 지금 경부선 일대는 지금 서울역, 그 다음에 용산역, 그 다음에 노량진을 통해서 영등포역까지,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서울역 같은 경우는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있고요. 용산역의 경우는 용산역 활성화 사업이라든가 국제무단지 개발, 이런 개발 사업들이 있죠. 그 다음에 영등포 역세권 개발 사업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복합 개발들이 이미 개발 계획으로 잡혀 있고, 여기에 경부선이 지하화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개발 이익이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경원선 일대 구간이 나쁘냐? 그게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경원선 일대 구간이 더 수익성으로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우리가 소액으로 접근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경원선 일대가 소액으로 더 접근이 가능한 구간이고, 지금 경부선 일대 구간 자체는 투자 금액 자체가 높은 지역이 바로 이쪽 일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소액으로 미리 선점해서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경원선 일대가 더 낮은 금액으로 수익성은 더 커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면 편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선도 지역은 어디가 먼저 개발이 되냐, 먼저 어떤 지역이 개발이 되는지 설명하기 이전에 요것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서울시 도시공간 본부장 질의 응답 시간에 나온 내용인데요. 보시면은 용도 지역을 올릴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런 지역이 몇 곳 정도인지 이런 질의에 이 대답을 어떻게 했느냐. 수십조가 들어가는 사업이기 때문에 용도 지역 변경은 당연하다. 용도 상향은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용도 지역 변경은 중심지 체계상 도심이나 광역 중심을 일반 상업 지역으로 이제 종상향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지역의 경우는 준주거 지역까지 종상향을 해주겠다. 이렇게 답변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서울시의 중심지 체계가 있죠. 한번 보도록 할까요? 3도심, 그 다음에 7광역 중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도심이나 광역 중심 같은 경우는 일반 상업 지역으로 개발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작은 지역의 경우는 준주거 지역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창동 상계라든가 청량리, 왕십리, 용산, 상암, 수색 이쪽 지역 일대가 바로 지금 일반 상업 지역으로 변하는 거고요. 이 노란색이죠. 이 노란색 일대가 준주거 지역으로 개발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 투자의 방향을 세워야 되겠죠? 바로 일반 상업 지역으로 개발이 되는 지역으로 투자의 방향을 세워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창동 상계라든가 청량리 왕십리라든가 이 용산 쪽, 그 다음에 상암 수색 쪽도 이쪽으로 끝까지 이제 철도 지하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앞쪽까지 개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는 창동 상계, 청량리 왕십리, 이 용산 이쪽으로 지금 투자의 방향을 세우는 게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기회로 잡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도심이나 광역 중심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뭐 잠실이라든가 이쪽으로는 지금 역사가 안 들어가죠. 그렇죠? 철도 지하화가. 그렇기 때문에 철도 지하 사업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이 세 개의 지역을 눈여겨보시면 좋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투자 포인트로 이제 짚어드리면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사업의 성공 여부는 바로 이제 비용에 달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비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사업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중앙정부는 재원 투입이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와 지자체가 협의해야 되는 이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업 자체가 delay 되거나 무산이 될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종상향한 후에 민간에 매각해서 재원을 확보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쉽게 사업이 무산이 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봤을 때 2014년도에 발표했을 때에도 반신반의 했습니다. 누가 반신반의 했나요? 바로 투자자분들입니다. 경의선 숲길이 개발이 된다라고 했을 때 정말 그렇게 될까? 이렇게 반신반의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기에 투자를 하신 분들 엄청난 시세 차익을 보셨습니다. 약 10배의 시세 차익을 보셨는데요. 우리가 14년 전에 경의선 숲길이죠. 이 경의선 숲길 조감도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렇게 개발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상가가 밀집이 되어 있는 지역으로 이렇게 경의선 숲길이 만들어지고 철도는 지하화할 것이다. 이런 계획이 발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 했었습니다. 정말 저렇게 개발이 될까? 의구심을 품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실행에 옮기신 분들이 큰 돈을 버셨습니다. 몇 배의 큰 돈? 바로 10배, 투자 금액의 10배의 수익을 보셨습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정말로 개발이 됐을 때 엄청난 수익이 돌아올 수가 있는 개발 계획이 발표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시기보다는 투자 포지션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바로 움직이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선도지역 역사 주변 가파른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빨리 선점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7광역 중심으로 알아보셔야 됩니다. 창동이라든가 상계, 아니면 청량리, 아니면 왕십리라든가 이 용산 이쪽으로 투자의 방향을 세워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봤을 때 이 용산 자체의 투자 금액은 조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지금 3억 정도, 4억 정도 실제 투자 금액이 들어갑니다. 갭으로 접근하셨을 때요. 근데 이 청량리라든가 왕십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2억대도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있습니다. 재개발 쪽으로, 재개발 예정지 쪽으로 빌라의 투자의 방향을 세운다라고 했을 때는 얼마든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내가 상가의 월세 수익을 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월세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상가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외에 나는 재개발을 통해서 조금 묻어두더라도 큰 수익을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오히려 더 빌라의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는 게 수익적으로 봤을 때는 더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시청자분들에게 철도 지하 사업 관련해서 투자의 방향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정말 역대급 기회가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꼭 세우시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투자의 방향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전화 열려 있기 때문에 전화 주셔서 상담 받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글 달아드리면서 의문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